안녕하세요, 파인핏 사람들 이적 트레이너입니다. 요새 아침 저녁으로 뛰시는 분들이 많으시죠? 오늘은 저희가 러닝에 도움되는 근력운동 탑 사를 준비해봤으니까 함께 바로 가보시죠. 자, 첫 번째 운동은 hip thrust 운동입니다. 엉덩이 근육 강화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적화된 운동이라고 볼 수 있고, 자세에서는 저희가 일단 발을 올리고 등을 기대주신 상태에서 목이 아프실 수 있으니까 머리를 잡아주십니다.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끝까지 쭉 올려서 상체랑 몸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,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쭉 끝까지 올라왔을 때 엉덩이를 완전 쥐어 짜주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이 hip thrust 운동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러닝 시 지면을 강하게 밀어내는 힘과 무릎의 부담을 줄일 수 있고 햄스트링의 부담도 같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자, 저희 두 번째 운동은 스플릿 스쿼트라는 운동입니다. 이 스플릿 스쿼트 운동은 한 발씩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한쪽 다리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밸런스 운동에도 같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러닝은 두 발로 번갈아 가면서 뛰는 운동이기 때문에 한 발씩 트레이닝을 해주는 것도 러닝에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내려갈 때 상체가 움직이지 않게끔 고관절을 접어주면서 내려갔다가 일어날 때 상체가 일어나지지 않게끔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놓고 움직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무릎이 앞뒤로 움직이거나 안쪽으로 보이거나 바깥쪽으로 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주면서 부드럽게 그리고 천천히 반복해 주시다가 나중에 좀 숙련 되시면 이제 손에다가 덤벨을 들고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 운동 레그 익스텐션입니다. 레그 익스텐션은 우리 허벅지 앞쪽, 즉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, 운동을 하실 때에는 내 다리를 쭉 펴서 허벅지 앞쪽을 쫙 조인다고 생각하고 차주시면 되고요. 이게 대퇴사두근 같은 경우에서는 러닝 중에 무릎을 들어 올리고 지면을 찰 때 사용되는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좀 꿀팁이라고 하면은, 우리가 다리를 찰 때 여기서 다리만 쭉 펴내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다리를 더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차주시면 허벅지 안쪽까지, 허벅지 위쪽에서 우리 몸통에 가까운 데까지 자극이 들어오시니까 차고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더 훨씬 더 효과적이십니다. 그리고 강한 대퇴사두근은 러닝 시에 후반부에서 지치는 걸 버티는 힘이 되어줄 겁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운동, 네 번째 운동 레그 컬입니다. 이 레그 컬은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을 단련하는 운동으로, 햄스트링은 러닝 중 속도를 올릴 때 무릎을 안정적으로 지탱해 줄 때 필수적인 근육입니다. 그래서 허벅지 뒤쪽을 누워서 다리를 접으면서 진행할 운동이고, 종아리가 우리 엉덩이 쪽으로 수축할 수 있게 다리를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 허벅지 앞쪽과 허벅지 뒤쪽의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또 무릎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꼭 밸런스를 맞춰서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러닝을 즐겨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체 근력 운동 루틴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. 이렇게 꾸준히만 진행해 주셔도 러닝에 도움이 많이 되시고 훨씬 수월해지실 겁니다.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루틴에 꼭 추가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